네, 믿음의 세계에도 신앙의 세계에도 입단 테스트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축구 선수 중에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오른 손흥민 선수 아마 아실 거예요. 요즘 청소년들 자매들도 너무 좋아하던데 우리 형제들 눈은 이미 반짝반짝, 김승수 형제 특히 고개를 끄덕끄덕. 물론 자매님 중에 제가 지금 눈이 마주쳤는데 인상을 찌푸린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남편이 조기 축구에 헌신하는 분인데, 네, 잡은 아닙니다. 근데 헌신을 하시는데 자주 부상으로 <laughs> 수술대에 오르거든요. 최근에도 인대가 파열돼서 수술을 하셨습니다. 이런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내 소중한 남편의 그 신체가 자꾸 다치니까 몸이 축날까봐 걱정돼서 축구를 증오하는 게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이 형제가 수술 직전에 의사 선생님께 물었답니다. 선생님, 저 수술하고도 계속 축구할 수 있는 거죠? 의사 선생님도 조기 축구의 삶을 헌신한 분입니다. 그럼요, 오히려 인대가 청년처럼 싱싱해져서 이전보다 더 운동 능력이 좋아지실 겁니다. <laughs> 자, 다시 손흥민 선수, 가정의 평화를 위해 손흥민 선수 얘기를 해보면, 손흥민 선수도요, 무명일 때 EPL에 속한 포츠머스 블랙번의 입단 테스트를 받은 적이 있답니다. 지금이야 우리 손흥민 선수가 저런 수준 낮은 팀의 입단 테스트를 받았다고 싶지만, 당시 어린 한국 선수에게 EPL 팀에서 입단 테스트 받아라 라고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 아마 굉장한 영광으로 기회로 여겼을 것입니다. 이 개념을 믿음의 세계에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세계에도 하나님이 여시는 입단 테스트, 즉 시험이 있다라는 말이죠. 수준별로, 단계별로 시험이 다 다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의 시험을 치르고 있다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이 내 믿음의 수준을 인정하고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면 틀림없습니다. 반대로 나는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내시는 시험은 없었어. 내 인생은 그냥 평탄했어. 그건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기에 시험을 치를 만한 믿음의 수준이 안 됐기 때문에 안 내신 거예요. 이 관점으로 1절을 한번 읽어주시죠. 읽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을 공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면 돌파하셔야 돼요. 정면 돌파. 도망가거나 회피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거나 견고한 여리고성이 내 눈앞을 가로막고 있어도 순종해서 가면, 왜냐하면 하나님이 시험을 내셨으니까 시험은 통과하라고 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면 뜻밖의 길들이 열린다라는 거죠.
자, 아브라함이 받은 시험의 주제가 무엇이죠? 2절을 읽어주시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언가를 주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빼앗기 위해 찾아오셨어요. 우리의 신앙의 어떤 기대와는 전혀 다른 그림이죠. 믿음에는 여러분 덧셈이 있고 뺄셈이 있더라고요. 믿음이 어릴 때는 하나님이 덧셈을 많이 해주십니다. 하나님, 제 삶에 이게 부족해요. 그렇게 채워주세요. 이 문제가 있어요. 넘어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믿음이 성장하면 뺄셈을 하실 때가 있어요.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야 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포기해야 되는 순간들을 직면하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김천 개척을 앞두고 여러분 이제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제게 물으셨습니다. 통영아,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개척 자금 2억 8천, 너는 그 2억 8천이냐 아니면 하나님인 나냐? 이렇게 양자택일하라고 물으신 적이 있어요. 두 번이나. 당시에는 이렇게 물으시는 하나님이 굉장히 이해가 안 되고 야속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 보니까 이 상황은 하나님께서 저를 믿음의 상위 리그로 올리시기 위한 입단 테스트였다라는 거예요. 한 공동체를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목회해야 하는 리더로 적합한지 테스트하신 것이죠. 믿음의 상위 리그는 덧셈이 아니라 뺄셈을 감당할 수 있어야 경쟁력을 갖고 거기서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당시 2억 8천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결국 고백했을 때 얼마 후에 여러분 아시죠? 사기를 이걸 당해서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날 밤을 생각하면 얼마나 허망하고 두려웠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때 제 나이가 뭐 30살이었어요. 30살. 그러나 이후 저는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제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지금 더세움 공동체예요. 여러분, 최근에 더세움 공동체 전체 성도 구성 비율을 통계를 내봤습니다. 40대 미만이 여러분 89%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큰 그림이 있으셨어요. 다 힘들다고 하지만, 다 안 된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려면 그 정도의 것을 테스트에 통과해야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나님은 생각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뺄셈을 요구하신다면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해 보세요. 포기한 만큼 믿음이 성장할 겁니다. 내가 포기한 뺄셈보다 더 큰 하나님의 덧셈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지금은 이삭을 잔인하게 빼앗기는 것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알고 있잖아요. 4일 뒤 이삭을 돌려주실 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것으로 덧셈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서 무언가를 자꾸 빼앗고 있는 것 같으세요? 사업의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건강을 잃으셨습니까? 관계의 어려움으로 여러분 아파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더해주기 위해 믿음의 시련을 주고 있다는 걸 꼭 여러분 이 순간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한 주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라 요구하시며 사용한 단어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그냥 이삭이 아니에요. 너한테 가장 소중한 그 아들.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요구하셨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이삭을 바치라라고 말하면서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아, 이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아픈 말이겠구나. 그걸 하나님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돈을 달라고 하시면 잠시 망설이다 드렸을 겁니다. 내 건강을 달라 하셔도 정말 고민하다가 그래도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하필 100세에 얻은, 100살에 얻은 이 아들 이삭을 이제 좀 커서 이제 이 아들을 나하고 주거니 받거니 얘기도 하고 이제 좀 내 인생도 좀 이렇게 기댈 수 있을 법한 이 아들을 지금 달라는 거예요. 너무 아픈 요구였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요구였겠죠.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 편안한 수준에서 주어지는 시험은 시험이 아니죠. 그건 쪽지 시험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때 가져야 될 관심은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하는 것이 돼야 돼요. 그걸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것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온갖 인간적인 생각에 머릿속이 아마 복잡해지실 겁니다. 심지어 명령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오해도 우리 안에 스물스물 올라오게 될 것이에요. 그 결과 믿음의 길에서 결국 이탈하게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지정한 그 장소가 어디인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2절 보시면 모리아 땅입니다. 모리아 땅. 이곳은 아브라함이 있던 집에서 3일 길을 걸어야 갈 수 있는 곳이었어요. 여러분, 3일이라는 시간, 왜 하나님이 3일이나 걷는 장소, 마음 변할까 봐 바로 앞에 있는데 이런 데 할 법도 한데 왜 3일이나 걷게 하셨을까? 여러분, 3일이라는 시간은요, 믿음으로 순종하겠다고 결단했던 그 마음이 흔들리기에 충분한 시간이에요. 총신학부 1학년 때 고향교회를 섬겼습니다. 한 2년 정도. 그런데 적은 생활비로 그 고속버스 차비까지 감당하면서 이게 생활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항상 한두 번은 학교까지 갈 차비 그 500원이 없어서 강남고속터미널에서 학교까지 걸어, 기숙사까지 걸어가야 했습니다. 밤 11시쯤 한 2시간을 걷는 거거든요.
양 어깨에는 집에서 받아온 반찬, 책 여러 가지들이 이제 얹어져 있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이때마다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언제까지 내가 고향교회를 섬겨야 되는 거지? 내 고단한 삶은 과연 나아질 수 있을까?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2시간은 제 속에 의심과 불안이 생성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3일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3일 길을. 곧 죽여야 되는 이 이삭을 데리고, 아들을 데리고 오만 가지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이 나쁜 하나님이라는 그런 의심이 싹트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순종하지 말아야 될 수백 가지를 생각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다고요. 문득 궁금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에게 3일이라는 시간을 주셨을까? 그 과정을 주셨을까요? 하나님은요, 눈 한번 찔끔 감고 하는 헌신, 아무 생각도 안 하고 하는 그 헌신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치열하게 생각하는 헌신을 원하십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그 헌신을 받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한편 이 3일이라는 시간은 가짜 믿음이 폭로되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하루 지나고 바뀌는 게 사람 생각 아닙니까? 근데 3일 길을 걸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3일의 시간 동안 어떤 사람은 순종의 길을 걷다가 정말로 도망갑니다. 생각이 바뀌는 거죠. 어떤 사람은 전혀 다른 길로 가버려요. 즉 3일을 통해 그가 하나님 나라 믿음 리그에서 뛸 실력이 없다라는 게 드러나는 시간이라는 거죠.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3일 길을 순종해 걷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에게 전에 없었던 믿음 하나가 생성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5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믿음의 고백입니다. 함께 3일 길을 걸었던 두 종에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아들 이삭을 데리고 내가 다시 너희가 있는 여기로 올 테니까 잠깐 기다려. 순종의 결단, 그리고 3일의 길을 걷는 과정을 통해 그에게 부활신앙이 생긴 거예요. 부활신앙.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이 아들을 죽여서 불에 다 태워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이 아들을 통해 약속의 씨를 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이삭을 내게 다시 살려서라도 돌려주실 것이다. 이 믿음이 그에게 생긴 거예요. 이걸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한번 읽어주시죠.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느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는 믿음대로 이삭을 다시 돌려받았다는 걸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주목하는 지점은 이겁니다. 그에게 처음부터 부활 신앙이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3일 동안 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때 묵상 가운데 그에게 그 믿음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는 어떤 것을 요구하셔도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살아내는 그 과정을 통해 여러분 믿음이 생성되는 겁니다. 내게 없던 믿음이 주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믿음은 순종할 때 생성되는 거지 고민할 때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린 반대로 하죠. 고민부터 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순종할 때 여러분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불과 나무는 여기 있습니다. 근데 번제할 어린 양은 아버지 어디 있나요? 이삭은 아직 자기에게 닥쳐올 무서운 운명을 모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을 거예요. 아브라함은 복받쳐 오르는 그 감정을 억누르며 이렇게 답했죠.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 복잡한 모든 상황, 그 감정을 놓고 생각하면 절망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현실, 이삭의 미래, 그리고 자신의 미래, 이 모진 시련의 마무리를 하나님께 맡겨드린 거예요. 아브라함의 말에는 이것이 여러분 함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고통스러운 현실에 매여 있는 분이 있다면 그 이삭을 하나님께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아등바등 내 인생에 덧셈해 보려고 시도하지만 번번이 마이너스만 여러분 경험하고 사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 좀 순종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채우시는 덧셈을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찌르려고 합니다. 그 직전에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그게 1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아 멈춰. 하나님이 놀랐어요. 하나님을 놀래키는 믿음. 지금은 아브라함은 죽이는 척 흉내만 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 찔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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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빨리 잡으세요, 이런 게 아니에요. 이미 마음속으로는 이 아들을 죽인 겁니다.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진심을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행동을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진심 안에서 나오는 행동을 보시죠. 그 진심을 아셨기 때문에 다급하게 지금 말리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아, 멈춰라. 하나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십니다. 12절에 보시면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눈앞에 보이는 직장 상사보다 우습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자기가 중요한 것 다 그거 먼저 하고 약속 잡고 남는 시간에 하나님한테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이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니에요. 직장 상사보다 못하게 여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 인정하시는 겁니다. 너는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아노라. 사람들이 믿음 좋다고 하는 그 평가, 여러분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이거에 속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하고 교회에서 더 헌신하고 그러면 저 사람 믿음 좋다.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건 내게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느냐, 그겁니다. 여러분 일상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거, 그거에 여러분 순종이 포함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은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것을 삶으로 지금 증명해낸 것입니다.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즐길 거 다 즐기고 남는 시간, 남는 돈, 남는 에너지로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자존심, 내 기분 다 지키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겠대요. 왜 우리의 신앙이 이토록 연약한지 흔들리는지, 왜 하나님의 역사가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지 그 원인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아무런 희생과 대가 없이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예수 때문에 포기한 것, 손해본 것 여러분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하고 여러분 고통들을 겪었던 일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상황이 있으면 오히려 쓱 빠졌지 않습니까? 항상 나를 드러내기 좋아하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고. 여러분, 희생 없는 순종은 파워가 없습니다. 자기를 내려놓지 않는 사랑은 공허합니다. 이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이삭을 내놓으라고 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성장시키기 원하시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 우리 각자에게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삭이 있을 줄 압니다. 그 이삭이요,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못 지켜요, 여러분. 내가 책임 못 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돌려주십니다. 그럼 내가 이 이삭을 지키려고 하면 불안한데 하나님이 그를 책임져 주시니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기분 좋습니까? 얼마나 안도감 놓입니까? 믿음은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렸다가 돌려받는 거예요. 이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내 직장을 하나님께 좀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내 사업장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거예요. 망하라고 하시면 하나님, 그것도 하나님 뜻이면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건 내 사업장 아닙니다. 하나님께 돌려받았으니까. 제 친구 중에 한 친구가 20대 초반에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에 걸려서 온몸이 쩍쩍 말랐어요. 나중에는 걸을 수도 없어서 업혀 다녀야 됐습니다. 그 친구가. 그런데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말도 안 되게 고쳐주셨어요. 의사도 이게 이해가 안 된다라고 도대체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기적을 하나님 보여주셨습니다. 이 친구가 그 전까지만 해도 신앙이 개차반이었습니다. 그냥 교회 생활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저한테 전화해서, 제가 신학생이니까, 통영아, 나 이제 덤의 인생이니까, 나 원래 죽는다고 시한부 판정받은 사람인데 하나님 살려주셨으니까 나 이제 덤의 인생 하나님 위해 살 거야. 그래서 제가 가끔 가다도 전화해서 물어봅니다. 덤의 인생 잘 살고 있냐고. 제발 그 말 좀 하지 말래요. 살만해졌다 이거죠. 여러분, 돌려받아야 그게 내게 아닌 걸 아는 거예요. 이 관점을 여러분 자녀 양육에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자녀를 끔찍히 사랑하면 그놈이 나중에 끔찍한 놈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아이들의 미소에. 엄마 아빠 안기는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아이들이 나에게 만족을 주는 거 아니에요. 예수 안에서 그들이 예수님 손잡고 믿음으로 커가는 그 모습을 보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지, 내 소유 아니고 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얘는 도대체 왜 이럴까? 몰라요. 근데 나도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물어봤을걸요? 좋은 교육을 통해, 프랑스식 교육을 통해 그 아이들이 여러분 그렇게 성장해가는 거 아니에요. 주님께 드리셔야 돼요. 조금 어려움의 과정도 겪겠고 일탈도 하겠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주님이 결국은 인도해 가시는 게 더 안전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막으려고 너는 왜 그러니 계속 뭐라고 하고 제지하고, 그걸로 여러분 오히려 부모님의 사랑을 알았어요, 그러지 않습니다. 엇나가죠, 엇나가죠. 우리도 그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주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좀 아이를 보는 여유가 생겨요. 조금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이 아이에게 말할 때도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마음 쓰는 모든 영역도 마찬가지.
하나님께 드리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려받은 것을 여러분 청지기로 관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우리 남성들이 힐링 여행을 했습니다. 얼마나 행복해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남성들이 그랬대요. 왜 우리는 바다로 안 갔냐? 왜 우리는 산이냐? 저는 남성들은 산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죄송합니다. 내년에는 바다로. 우리 남성들에게도 그 들끓는 그 감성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하든지 밤에 다 순서 끝나고 피곤할 법한데 나이 드신 우리 남성들 모여서 과자 까먹으면서 3시간을 이야기하고, 우리 40대 남성들 옛날에 그 e스포츠에 대한 그 열정이 되살아나서 스타 해보고 싶다고 그래서 같이 가서 또 스타하고, 내년엔 저도 스타를 같이 끼고 싶다는 마음이 불타올랐습니다. 마지막 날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게 오늘 설교의 종지부를 찍게 해줬어요. 형제들이 제게 격려하는 말을 해줬거든요. 자, 그날은 마음 먹고 왔습니다. 나 안 울을 거야. 굳게 마음을 먹고 그냥 형제들 이렇게 축복해주면 안아주고 이래야지 했는데, 김동원이 형제, 이 형제가 문제가 많아요. 이 형제가 격려하는 그 격려의 말에 제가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통령 목사님, 쉽지 않은 자리임에도 그 자리를 한결같이 지키고 감당하는 모습 존경합니다. 이 고등학생이었던 이 친구가 커서 이제 제 삶의 무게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렸다라는 게 감동스러웠고, 제 수고, 쉽지 않은 자리임에도 여기 제가 눈물이 터졌거든요. 맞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 자리 진짜 쉽지 않습니다. 하루만 앉혀서 해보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쉽습니까? 어려워요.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제가 그날 다 격려받고 나서 기도하는데 모세의 마음이 생각났습니다. 이 많은 백성 광야 40년 인도해야 되는데 나한테 그런 실력 없고 다가오는 문제받아 생소하고 내게 자원 없고 그래도 감당해야 되는 리더의 자리. 그런데 우리 형제들을 보면서 그 모습이 보이더라고. 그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감당해야 되는 남편의 자리, 삶의 자리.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남성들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남성들 힘주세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현 형제가 쉽지 않은 자리 지키고 있다라고 격려해 주는데 나를 알아주는구나, 그게 너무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형제들이 했던 몇몇 격려를 소개해보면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묵묵히 가시는 모습 존경합니다. 김태한 집사님 격려에 또 한 번 눈물이 핑 돌아왔습니다. 정통령 목사님, 제가 아는 목사님 중 가장 인간적인, 순수한, 끌리는 인간 정통령 화이팅 해주시더라고요. 아, 우리 성도들이 내 고단한 분투를 알고 있구나. 그거 하나만으로 여러분 세상을 다 얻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브라함이 생각났어요. 오늘 말씀을 준비했던. 그래서 결론을 다 지우고 새로 써서 나온 겁니다. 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마지막 그 테스트, 입단 테스트에 너 통과했어 라고 선언하셨던 그 말, 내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그게 단순히 저는 그냥 하나님의 선포와 경외해야지 이 정도로 느꼈었는데, 제가 격려를 겪어보니까 아브라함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 앞에 얼마나 격려받았을까. 아브라함아, 내가 너 이제 인정해. 내가 네 믿음 이제 내가 너 인정해. 지난 3일간 겪었던 그 고통들이 씻은 듯이 사라졌을 겁니다. 그 고민의 무게가 말끔히 사라졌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는구나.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주어진 인생의 여정 속의 수많은 입단 테스트마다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시면 하나님이 통과시켜 주실 거고요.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정하실 것입니다. 내가 네 분투를 알아. 내가 네 고단한 삶을 알아. 자랑스럽다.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안다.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경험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